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모빌 슈츠 건담, 슈츠가 아니라 슈트 건담 The Origin Illustration Card Collection 3번. 네. 카드인데 2012년에 나왔던 그런 오리진 카드인 것 같습니다. 기동전사 건담 카드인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장난감에 미치다라는 그룹의 번개 때 나눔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처음부터 샤아와 아무로가 이렇게 멋진 장면으로 나타나 주는군요. 저희가 한번 열어보긴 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야, 이거 멋있다. 뒷면은 그냥 스토리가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무슨 표지였던 것 같아요. 건담 A라는 잡지의 표지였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네, 이게 16번째 카드네요. 요거는, 이 여승무원 이름이 뭐죠? 기억이 안 나는데. 작별, 이게 사실은 첫 키스자 작별 키스나 마찬가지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2009년 6월달 표지였나 봅니다. 아, 잘 멋있다. 다음은 퍼스트 건담 라스트 슈팅과, 미라이죠, 미라이. 그래서 미라이와, 너는 기억이 안 나니? 좀 기억력이 굉장히 짧아. 라스트 슈팅의 그 건담의 모습과 샤아즈나블 그리고 아무로의 모습입니다. 요거는 언제야? 2011년 3월 호에 나왔던 사진 그 일러스트 같고요. 요거 이제 화이트 베이스 전함의 승무원들을 표시하는 것 같습니다. 프라우보, 미라이, 세이라, 아무로, 카이. 아, 저는 퍼스트 건담 좋아하는데 왜 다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도대체. 여튼 그런 승무원들의 모습이고 2010년 4월 표지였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나같이 다 멋있네요. 갱의 갱 사진 2007년 10월의 모습인 것 같고요. 갱은 갱 뿔이 잘 부러집니다. 가지고 있는 피규어 중에 갱 뿔이 남아있는 게 갱 없어요. 아, 웃겨보려고 했는데. 자, 샤 아즈나블과 라라 모습입니다. 요거는 2010년 3월 표지였나 봅니다. 아, 요것도 굉장히 좋은 일러스트네요. 아무로!
2011년 8월의 모습입니다. 이게 정상인가 봅니다. 이게 위아래인 것 같아요. 네, 2011년 8월. 세이라가 아마 이게 <clears throat> 오빠라는 사실을 알고 힘들어할 땐가? 2008년 11월에 표지였네요. 그리고 지용. 2010년 9월. 맨 마지막 이게 뭐였지? 이 사람 누구죠? 왜 기억이 안 나죠? 자비가의 그분인가? 여튼 요거는 2009년 8월에 있던 일러스트를 모아서 이렇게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판매를 했거나 또는 부록으로 남겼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아마 부록이지 않았을까요? 판매했을까요? 아무튼 나눔을 받았는데요. 저는 이제 건담의 경우는 사실 그림만 봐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 애니메이션의 장면들이 생각나고 요즘에 월요일마다 <clears throat> 아주 조용하게 저희 리모컨에 이어폰을 꽂아요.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된, 더빙된 그런 기동전사 건담을 보고 있습니다. 한국어 더빙은 나름 뭐 그냥 저는 so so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잘 보고 있고, 네, 여튼 뭐 제가 많이 샜는데 The Origin Illustration card 괜찮습니다. 이거 다른 버전도 한번 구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일 멋있는 건 베스트 샷은 요 정도 되겠습니다. 네, 물론 제가 아무로하고 샤아만 좋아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아무로와 샤아가 나온 사진들이 적극적으로 좋네요. 이러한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이걸 <clears throat> 어떻게든 또 이쁘게 전시해볼 방안을 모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드여도 좋음. 카드 수집도 괜찮은. 이 카드 수집하시는 분들이 왜 카드를 수집하는지 이제는 이해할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건담이 좋아서 건담 물건을 모으다 보니까 카드도 수집하게 된 건, 이제 카드도 이렇게 가지게 된 건데, 카드만 수집하시는 분들이 왜 카드만 수집하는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좋네요. 네. 그래서 이런 물건도 있었다라고 네, 리뷰해봤습니다. 또 다른 물건들을 가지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